히브리서 12장입니다. 1절로 3절까지만 말씀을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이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아멘. 3절까지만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소망을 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그 소망은 새 힘을 얻는, 소망 안에서 새 힘을 얻는 비밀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말씀을 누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닫는 것이에요. 내가 아무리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잡아 은혜를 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지치고 무의미해지고 무기력해지고 우리의 심령이 어느 길로 가는지 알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막을 다니다가 어느 순간에 그 목마름과 메마름이 끝나고 오아시스의 그 풍성한 물이 넘치는 장소에 도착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심령이 메마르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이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풍성히 적셔주셨을 때 우리의 신앙은 다시 새 힘을 얻고 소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들은 환난이나 고난에 낭망하거나 주저앉거나 방황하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주시기까지 인내함으로 나가야 되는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은 앞서 11장에 쭉 기록되어지는 믿음으로 이삭은, 믿음으로 야곱은, 믿음으로 요셉은 이 모든 기드온, 바락, 삼손, 또 그 후에 모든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들의 그 발걸음이 사망의 골짜기, 흑암의 골짜기, 가시밭길과 메마른 땅과 그리고 말로 할 수 없는 그 모욕과 훼방과 또 모든 칼과 창과 그 굶주림과 헐벗음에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오직 그들의 그 가는 길은 믿음으로 걸어갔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갔기 때문에 그들은 그 과중에서 그 노정에서 무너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각각에게 그냥 이러한 많은 앞서간 성도들의 그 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의 길을 보여주시는 것은 내 고집, 내 아집, 내 지식, 사람의 방법을 찾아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을 따라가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이 놀라운 손길을 발견해지지 않으면 우리는 중간에 멈추고 맙니다. 우리는 성경에 두 무리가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하고 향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10분의 1을 드리며 감사할 때나 기뻐할 때나 기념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무리들이 다 한 무리 같습니다. 그런데 그 한 무리들이 둘로 나누어지는 것을 봅니다. 하나는 외적으로만 드리고 속사람은 다른 데가 있고, 또 속사람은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말하면서 겉사람은 또 다른 데로 가 있습니다. 겉사람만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 있고 속사람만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은, 네 속이 어떠하면 겉도 어떠해야 되고 겉이 어떠하면 속도 어떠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속이 하얀색이면 겉도 흰색이어야 하고 속이 빨간색이면 겉도 빨간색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오늘 주님은 말씀을 하시기를 오늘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그것과 같이 드려야 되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 그러나 의와 인과 신만 드리지 말고 박하와 회향과 근채만 드리지 말고 둘을 함께 드릴 때에 온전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계십니다. 박하 드릴 때에 박하만 드려서는 안 됩니다. 의와 함께 드려져야 되는. 회향을 드릴 때 회향 하나만 드려서는 안 됩니다. 인을 드려야 합니다. 근채를 드릴 때에 그 한 가지만 드려서는 안 됩니다.
믿음을 드려야 됩니다. 신을 드려야 돼요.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은, 하나님을 내가 예배하고 경배하면 내 중심도 내 마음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함으로 경배해야 되는데, 오늘 성도들의 이 믿음의 길은 언제든지 자기 좋을 쪽으로만 살아가고 판단하고 걸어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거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라면, 하나님을 믿음으로 따르는 거라면 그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심을 따라가는 신앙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허다한 앞서간 그 증인들이 있을 때에 그들은 절대로 자기 죄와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를 않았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 자체가 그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에서 벗어버려라 라는 이 말씀은 자기 생각과 자기 법을 짊어지고 가지 말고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가 만들지 말고 말씀을 따라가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자기가 짊어지고 가는 죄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도 말하는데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는데, 얽매인다는 말은 자기 생각에 자기 뜻에 얽매인다는 말입니다. 무거운 것은 사람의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라고 주님이 친히 말씀을 합니다. 근데 왜 무거우냐면 자기 법을 만들기 때문에 무거운 거예요. 하나님을 교회에서 섬기는 것도 하나님을 이렇게 섬겨야 된다고 자기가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다 말씀을 해 주셨는데도 그거는 집어던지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가 신앙생활을 바로 하는 거라고 자기 법을 만들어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게 얽매이고 무거운 짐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은 너희는 이 모든 것들을 인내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인하여 견뎌내며 너희가 당한 경주를 경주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추석 때 어렸을 때는 요새는 뭐 학교에가 그런 걸 잘 안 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렸을 때는 학교에서 추석 다음 날에 꼭 운동회를 했어요. 추석날 안 하고 앞에서도 안 하고 추석 다음 날엔 왜 했냐면 이웃들이 친족들이 다 외지에 떠났다 고향 때 전부 그 동네에 모이니까 그래서 동네 사람들 잔치가 됐어요. 그래서 못 보던 친구들도 추석 다음 날은 다 봤어요. 학교 운동장에서 운동회함으로 인하여 다 만나봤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들이 계속 달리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암만 달려도 나는 안 뛰어요. 근데 우리들이 뛸 때, 우리 반이 뛸 때에 4명, 5명씩, 6명씩 줄을 세워서 달리기를 시작할 때, 그 달리기를 시작할 때 그 달릴 때에 상급을 뭐를 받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1등 하냐 2등 하냐 3등 하냐라고 하는 그 제일 먼저 빨리 달리는 것을 그들의 마음은, 어린아이들의 마음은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1등 하는 애들은 항상 1등을 해요. 2등 하던 애들은 암만 연습을 해도 꼭 2등 합니다. 1등을 못해요. 3등 하던 애들은 언제든지 3등 4등은 언제든지 씨름하면서 3등 4등 꼭 그렇게 걔네들이 3등 할 때 있고 4등 할 때 있고 걔네들은 둘이는 서로 손을 붙잡았냐 안 붙잡았느냐라는 걸로 인해서 3등 4등이 갈립니다. 항상 그래요. 가만 보면. 그리고 4등 5등 하던 애들은 100번을 뛰어도 4등 5등이에요. 자기 힘껏 뛰는 거니까. 오늘 주님을 섬기는 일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선에서 시작하고 달려갈 때에 4등 하던 애들이 어느 날 1등 못합니다. 2등 3등 1등 하는 아이들을 보고 저것들 내가 다 어떻게 하면 1등을 할까? 저것들 다 없어져야 내가 1등을 하지. 그런 마음 먹는 애 아무도 없어요. 내 뛴 이 힘을 다해서만 뛸 뿐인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은 3등하고 4등에도 부끄러워하질 않아요. 왜? 자기 힘으로 다 뛰었으니까. 4등 5등 한 애들은 절대로 그것 때문에 울거나 억울하지 않은데, 누가 울고 억울해 싸우냐면 1등 2등 한 애들이 서로 하다가 2등이 1등 하면 1등 하던 놈이 웁니다. 왜? 억울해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1등을 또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각각의 주시는 은혜나 그 능력을 따라 달리기를 하는 이 경주하는 이 경주는 뭘로 달려가느냐? 믿음의 싸움이라는 말입니다. 믿음의 길이라는 말입니다. 말씀을 보고 말씀을 따라가는데 그 꼬린점, 그 결승점은 예수를 바라보고 달린다는 말입니다. 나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경주로 경주한다. 믿음으로 온전케 하시는 이를 바라보자. 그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오늘 주님은 달려가셨다. 1등으로 달려가셨다. 그는 아버지께서 주시는 상급을 위하여 달려갔다. 오늘 우리도 주님이 달려가신 그 뒤를 달려가자. 4등 해도 괜찮고 5등 해도 괜찮아요. 멈추지 말고 달려가다가 저기 아이스크림 통 있다고 아이스크림으로 가서 아이스크림 먹고 주저앉지 말고 끝까지 달려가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신앙의 싸움을 앞서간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들의 발자취를 우리에게 알게 해주면서 그 일을 하는 것이요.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고 있습니까?
그것은 내 영혼이 숨을 멈추는 거나 마찬가지. 기도하지 않는 건 내 영혼이 하나님하고 교통을 하지 끊어버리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아버지한테 섭섭해서 엄마한테 섭섭해서 엄마 나 이제 엄마 안 볼티하고 등 돌리는 딸하고 똑같은 거예요. 오늘 믿음으로 경주하고 달려가는 사람이 예수를 바라보고 뛰는 사람들이 기도를 안 합니까? 진리를 아는 사람이 하나님께 그 뜻을 묻기 위하여 엎드려 경배하며 기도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주님의 날 예배드리는 날에는 여러분들은 오후에 어떤 친구들하고 저녁 먹고 만나고 하는 것은 좋은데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은 만나기를 정하는 우매하고 어리석고 악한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은 시간을 정해서 오후에 일부러 여러분들이 친구를 만나갈라 놀러 갈라가 여러분들은 그 시간을 무너뜨리는 자는 절대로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나를 하나님께 드려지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음을 증거받는 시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은 나를 알고 나는 그분의 말씀과 생명으로 살고 나는 내가 그 생명이신 말씀이신 예수 안에 살고 있음에 대한 증거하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는 하나님을 소리를 들으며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이 예배를 진리를 아는 사람이 파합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파합니까? 예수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파합니까? 바리새인들도 이 생활은 파하지 않는 생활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무슨 주님의 믿음을 가지고 천국을 간다, 만국을 간다가 오늘 우리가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할 때 주님은 그 전생애가 하나님께 예배의 삶이었습니다. 기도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무엇을 하든 무엇을 멈추든 아버지의 뜻을 물어보았고 아버지의 뜻의 은혜를 통해서 그는 그 모든 일을 행했습니다. 무덤 앞에 나사로 죽은 무덤 앞에 가서 주님이 하신 거 보세요. 주님이 일어나라고 했어요? 아닙니다. 아버지여, 이 둘러선 무리를 위하여 아버지 이름을 위하여 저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라고 주님은 기도를 합니다.
산에 감람산에 성전에 계시다가 말씀하시다가도 저녁 때가 되면 감람산에 올라가 기도하고 계십니다. 왜? 아버지의 은혜와 능력에 주장받아 아버지의 뜻, 아버지가 원하시는 맡겨주신 일을 하기 위하여 그는 기도하셨습니다. 예배를 파하는 자가 아닙니다. 기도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오늘 진리를 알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찬송을 멈춥니까? 야고보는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괴로우냐? 찬송해라. 원하는 일이 있느냐? 기도해라. 슬픈 자가 있느냐? 찬송해라. 소망하는 일이 있느냐? 기도해라. 무슨 일이 있든지 기도하고, 무슨 일이 있든지 찬송하고, 무슨 일이 있든지 또한 감사하라고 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될 마땅한 것은 하루에 음식을 먹듯이 먹지 아니하면 메말라서 결국은 사람의 형체와 힘을 상실하고 무너지듯이 오늘 우리는 기도와 예배를 빼놓고 찬송을 빼놓고 살아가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 예수를 바라보고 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것은 자기 아비, 자기를 낳은 어미와 아비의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오늘날에 유행하는 어떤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떤 분이 노인네가 여기 앉아더니 그 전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이 그 마당에서 얘기를 할 때에 거기서 그분이 그런 말이에요. 요새는요, 자식들은요 효자도 없고요 불효자도 없어요. 요새는 효자도 없고 불효자도 없고 다 그냥 나만 있어요. 나 자기만 있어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효자도 없고 다 자기도 없고 다 남만 있대요. 남. 그러니까 아들이 아들이 아니다 이런 얘기요. 불효자도 아니고 그리고 효자도 아니고 남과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어떤 분이 얘기를 하는데 참 쓸쓸하겠다 하는 마음을 제가 먹었어요. 그런 시대예요. 오늘 하나님을 섬길 때에 나도 하나님께 충성된 자입니까? 아니면 훼방자입니까? 아니면 남과 같이 하나님을, 남의 집 일 말이잖아요. 우리가 남의 집에 일 가면은 일하는데 남의 집에 먹을 게 있으면 가고 먹을 게 없으면 안 가잖아요. 마찬가지로 남이 되어져 있는 삶을 하나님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아플 때나 어떨 때나 오늘 주님이 나의 구주고 또한 주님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그 말씀을 바라보고 달려감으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고 그 안에서 살고 있습니까?
우리를 믿음 안에서 온전케 하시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예배입니다. 기도입니다. 찬송입니다. 감사입니다. 섬김입니다. 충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힘에서 이 생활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자유를 주지 못하고 훼방을 받고 억압을 받고 또 무너져 버린다면 오늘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처음 오는 사람들한테 항상 그 말을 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 한 식구가 됐으니까 친정에 살던 그 친정에 살던 우리 친정은 어떠니, 우리 친정은 이러니 그 소리는 관두고 이제 시집온 며느리는 싸가지고 온 보따리 보자기 풀어놓고 그 식구들과 시집 식구들과 같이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라고 제가 언제든지 말합니다. 보따리 풀어놓고 함께 사시는 겁니다 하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시집온 며느리는요, 보따리를 안 풀어놔요. 요새 사람들은 이게 다 뭔 말인지는 몰라. 그 며느리는 보따리를 안 풀어놓고 항상 싸놓고 있어요. 시어머니하고 시아버지하고 딴 집에 딴 살림 사서 나가려고. 왜? 시아버지, 시어머니, 시동생, 올케, 시누이 안 보고 싶으니까. 같이 울며 웃으며 같이 웃고 먹고 마시며 같이 자고 같이 고생하고자 하는 마음이 적더라, 이런 말입니다. 주님의 사람들은요, 교회의 삶은 연합하는 겁니다. 말씀이 하나가 되고 뜻이 하나가 되고 마음이 하나가 되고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한 입을 가지고 함께 연합하여 사는 것입니다. 함께 되는 게 목사나 교회랑 함께 되는 게 아니라 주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주님하고 함께 이것이 되어져야 그 온전한 힘이 너도 나도 나도 너도 다 주님으로 인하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합니다. 사랑이 필요합니다. 오늘 진리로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이 내 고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이 주님을 만나러 나가는 과정이고 은혜의 증거임을 노래했듯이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은 그 영원하신 것을 위하여 고난을 참고 견뎌냈다. 그러므로 너희들도 그 안에서 어떻게 주님이 걸어가셨는지를 깊이 상고하고 너희도 너희의 자신을 주님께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목적을 향하여 나가기를 원한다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입니까? 나는 진리를 알고 생명을 압니까?
그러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예배를 파하는 악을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외식하는 바리새인이 되지 마십시오. 오늘 하나님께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감사와 그리고 증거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참된 은혜의 힘을 예수 안에서 자유가 진리로 자유를 얻듯이 자유가 함께 하시는 평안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돌이키시고 주님 안에서 온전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내게 확증되시기를 스스로 나타내시기를 바라고 빛을 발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의 증거임을 우리로 알게 하시고 또한 그 은혜의 힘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마음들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사랑을 노래하고 그 진리를 따라가는 자들마다 사람의 법을 따라 살지 아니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에 마음을 열어 받아서 그 말씀이 우리의 영과 혼과 몸까지 지배하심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내게 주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생명의 길임을 우리로 알게 하사 감사와 찬양과 믿음과 충성으로 이기고 인내하는 노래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시요 구원의 노래이시니 우리를 붙잡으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지켜주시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사 하나님 안에 살아가고 있음을 증거받고 찬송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